머리가 왔다 갔다 한다. <laughs> 네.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곡인데 이현도 선배님이 작곡해주신 로즈라는 곡인데 뭐랄까 혼자서 무대를 꾸미려고 하니까는 애매해지는 뭔가 느낌이. 네. 네? 꼭 마치 무슨 나 혼자 노래방 온 것처럼 <laughs> 노래를 막 불러버리네요. 안 되겠다 이거. 숨차. 병원에 가서 숨이 너무 차고 막 이렇게 손발이 차고 막 그래서 막 계속 어지럽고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. 병원에 가서 지금 증상이 왜 이렇죠? 라고 얘기를 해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표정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저도 참 웃으면서 얘기할 일은 아닌데 병명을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좀 얼굴도 피부도 좋고 다 좋은데 이상하게 이렇게 몸이 자꾸 붓고 자꾸 해서 숨차고 그래서 아, 왜 그런지 이유라도 알고 싶다고, 식단도 제가 그렇게 다른 사람들 막 이렇게 막 먹고 그러진 않는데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비만 때문에 부정맥 같은 그런 증상들이 자꾸 당뇨, 부정맥 이런 다 그러더라고요. 네. 데뷔 후 최초예요, 비만 소리 들은 게. 네. 그래서 <laughs> 아마 오늘 공연을 이후로 다이어트에 매진을 하려고요. 네. 아니, 노래를 못 불러요. 숨 쉬다가 <laughs> 뭐라고 얘기해야 이 기분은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요. 비만이었던 적이 중학생 이후로 없어서. 네. 아, 내 몸이 정말 무겁구나 라는 거. 잘못 여기서 점프 뛰면 무대 내려가겠구나라는 생각이 자꾸자꾸 문득문득 들 정도로 그래요. 네. 제 노래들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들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아, 절대 빼놓으면 안 되겠다 하는 노래들이 몇 곡 있죠. 네. 왜 그거 안 불러주고 있지? 라고 생각한 여러분들이 보이거든요, 지금. 네. 그래서 하려고요, 이제. 네. 조금 전까지는 그냥 목 풀었다 생각하시고요. 네. 요것만 좀 해주실래요? 하나, 둘, 셋. 제 팬들이 몇 분 계신지 아시겠죠? 네. 나 뭐 별 얘기 안 했어. 나 제목도 얘기 안 했는데 하시잖아요. 네. 가슴 시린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